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잔! 아이돌 손톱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 아이돌 네일 아트. 자, 주의사항과 사용 방법을 읽어드릴게요. 사용 방법부터. 자,
사용 방법. 붙일 손톱을 마른 천으로 이물질을 없도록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자신의 손톱 크기와 맞는 네일아트를 골라달래. 큐티클 선에 맞춰 네일팁을 붙여주세요. 네일팁 안쪽에 접착제가 발라져 있어 쉽게 잘 붙일 수 있어요. 상처가 있는 손톱에 자극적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이건 주의사항 읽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짠! 네, 다 읽었고요. 깨끗한 천부터 가지고 올게요. 천 대신 휴지를 가지고 왔어요. 어? 이 거울은 뭐야? 이 거울은 뭘까요? 짠. 이거는 좀 이따 보고요. 여기 있어요. 짜잔. 이건가 봐요. 어, 제 동생 쪼쪼네요, 쪼쪼. 째째야. 제 동생도 하나씩 줄 거예요. 두 개. 아니, 두 개만 줄 거예요. 오늘은 이거 하고 있는데 조금 기다려줘요. 뭐 하고 있어요? 어, 꽈배기. 꽈배기 먹어야 되겠어요. 여러분도 꽈배기 한 입. <laughs> 꽈배기 한 입. <laughs> 음. 음. 어? 잠깐만요. 저 갔다 올게요. 가지고 왔어요. 짜잔.
자, 제 동생도 여기 하나 붙여주고 손도 큐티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붙일게요. 짜잔.
자, 됐어요. 이제 붙였죠? 짜잔. 음. 이것도 하나 붙이고 왔습니다. 붙여. 이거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제 동생. 자, 네일아트 샵입니다. 꽃. 이 꽃. 어! 저는 네일아트 아저씨입니다. <laughs> 음. 음.
꽈배기 여러분 많이 먹으세요. 먹으세요. 아, 떨어집니다.
네네.
됩니다. 엄청 예쁩니다. 아. 언니 따라쟁이. 언니 따라쟁이야. 내가 언니 따라쟁이야. 내가 언니 따라쟁이야.
아니가 나를 따라한다. 내가 따라쟁이야. 내가 따라쟁이야. 따라하지 마. 내가 따라쟁이야. 아니야.
아, 이거 싸우는 거 아니에요. 좀 갔다 올게요. 음. 어머니 못 드렸습니다요. 자, 이제 또 어디 붙일래요?
여기요.
마녀 손톱 같지?
어, 마녀 손톱 같아. 나도 마녀 손톱 같아.
근데 예뻐서 너무 공주 손톱이에요. 자, 여러분 보여주세요. 네. 아, 빼기. 음. 지금 무슨 실내가 나고 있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